군데군데 수험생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것 같은데, 아, 수능시험이 며칠 안 남았는데 꼭 소기에 좋은 성과가 있도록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 처음 오신 분도 계실지 몰라요. 그죠? 아, 그런데 이제 입생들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clears throat> 오늘 아버지 어머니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있어요. 아들, 딸들에게 재산을 많이 넘겨준다거나 부동산을 넘겨준다거나 그런 것들도 뭐 나쁜 일은 아닙니다. 내 아들, 딸들에게 무엇을 그렇게 물려줄 것인가, 그런 걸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자기 자신도 한번 돌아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아들, 딸들에게 공부를 할 때는 항상 그런 공부를 할 때마다 그런 얘기 있어요. 정신을 집중해야 돼. 정신을 통일해야 돼. 집중을 하면 뭐가 나옵니까? 통일하면 뭐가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중요한 게 들어있어요. 뭐냐면 정신 통일, 집중, 이게 전부가 다 수행과 통하는 단어거든요. 하나로, 하나로. 뭐 중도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또 중도 그러면 또 뭐 이쪽 저쪽도 아니고 야리꾸리한 그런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들도 하시고 하는데, 중요한 건 정말 참된 지혜. 참된 지혜는 네, 하나에서 나오거든요. 하나. 하나는 뭐냐? 다른 종교에서 하나님이란 말도 해요. 하나는 영원이잖아요. 둘의 세계는, 상대성의 세계는 시간과 공간, 나와 남이 있으니까. 시간과 공간의 세계고 수명이 있는 세계예요. 그러니까 생겨나면 깨지는 그런, 돌아가시는 그런 세계예요. 근데 하나의 세계는 영원이고 무한이고 절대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학생들이 푸는 문제처럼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 도출되거든요. 살아가는 것 자체가 문제의 연속이에요. 문제 연속입니다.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전에도 한번 말씀드렸, 미국의 유명한 그런 그 인물 가운데 하나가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 인생은 문제 연속이다. Succession of problems. 문제 연속이다. 문제 연속. 인생은 시간이다. 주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게 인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계속 던져지는데 그 문제 해답을 맞추지 못하면 또 이게 곤란하죠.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하면 다시 그 문제를 풀 때까지 고생을 해야 돼요. 해답을, 해답을 찾아낼 때까지 고생고생해야 돼요. 아이들이 시험을 치는 문제를 푸는 상황과 전혀 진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스님, 기도하면 무슨 뭐 해답이 나옵니까? 기도에 응답이 있습니까? 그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세요. 네, 그러면 제가 기도해 보셨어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열심히 해보셨어요? 네. 기도는 하나 되는, 부처님과 하나 되는 마음. 저 같은 미물중생 같은 이런 중생도요. 아, 문제가 잘 안 풀리고 그러면 할 수 없이 정말 부처님 해답을 좀 알려주셔. 기도하는 방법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도는 뭐냐? 부처님과 만나는 작업이에요. 부처님이 영원이고 무한이고 절대니까. 그러니까 집중. 기도는 집중이거든요. 통일입니다. 하나로 모아야 돼, 마음을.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네, 정말로 몸과 마음을 던지는 곳에, 하나가 되는 곳에, 집중의 어떤 세계 가운데 부처님은 지혜와 자비로 하셨잖아요. 지혜의 음성이 들립니다. 저는 체험하고 살고 체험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집중, 정신 통일. 그 수험생들은 당연히 공부를 집중해서 하면 볼수록 그래야지 해답이 나오죠. 기도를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기도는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성스러운 작업이에요. 네. 그러니까 기도는 뭐다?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 기도하면 응답이 있죠. 명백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정신일도하면 뭐라? 네, 그건 다 알려진 얘기예요. 하사불성이다. 이건 뭐 삼척동자도 다 아는 얘기예요. 이 정신일도가 뭡니까? 기도하는 마음이거든요.
네. 다른 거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때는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이 중생생활을 살아가는 처지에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닥치는 문제들이 많으시지만 저도 많, 마찬가지예요. 많은 분들 모시고 살다 보니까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정말 엄마 아버지가 돼서 아들 딸들 이렇게 키워가면서 아들 딸들이 잘 되기 바라시죠? 아까 말씀드렸죠? 재산을 물려줄 것인가, 부동산을 물려줄 것인가, 다 좋습니다. 근데 아들 딸들에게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기도를 물려줘라. 기도하는 마음을 물려줘라. 기도하는 자세를 물려줘라. 그러면 어려운 상황 상황마다에서 아이들이 문제를 푸는데 큰 도움을 얻을 것이다. 그와 같은 네, 그와 같은 어떤 그런 삶을 연출한 민족이 유대인들입니다. 네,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정신일도 하사불상이다. 왜냐? 해답이 딱 떨어져. 몸과 마음을 던져서 기도하는 가운데 해답이 던져지고, 기도에 응답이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묻는 사람 바보에 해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기도를 전심전력으로 해보지 않은 사람.